궁금한데?
어디 어디?
인공 암벽 등반장에 엥? 눈에 띄는 한 사람이 있었으니 네다섯 살밖에 돼 보이지 않는 몸으로 어른들과 함께 올라가는가 싶더니 금세 어른들을 제치고 일 등으로 정상 정복. 아, 이렇게 강큰 아이 본 적 있슈?
안 무서워.
무서워하기는커녕 바람을 즐기며 유유자적 내려오는데 도대체 너 누구냐 너?
아, 몇 살이나 됐을까요?
아,
여잔데요?
어, 여자.
이름이 뭐예요?
김미소.
몇 살이에요?
다섯 살.
다섯 살이에요?
야, 다섯 살.
아우, 팔도 너무 가늘어서.
이게 어떻게 저 끝까지 올라가죠?
요 가녀린 아이 때문에 민망해진 사람이 있었으니
애한테 지셨네요.
아, 그러게요. 미술이가 너무 잘하네요. 제가 못하는 게 아니고요.
아, 그 와중에 또 올라갔어 지금.
어디 어디 어디?
또 올라갔어요.
틈만 나면 올라간다. 겁없는 다섯 살 암벽 신동의 등장에 어른들도 넋 놨다 넋 놨어.
어머, 너무 잘한다.
겁이 없어.
내가 너처럼 돼서 벌써 죽겠다.
몇 살?
다 구경하려고 지금.
다음 날 다시 찾은 암벽장. 역시나 가느다란 밧줄 하나에 몸을 맡긴 채 대롱대롱. 아이고, 진짜 이 강심장이네, 강심장이야.
또 아침부터 나와서 또 올라갔어요?
네.
하루에 몇 번 정도 해요?
한 열두 번. 놀다가 하다가 놀다가 하다가.
그런데
어디? 와, 이쪽 손은.
손 봐요.
놀며 쉬며 암벽을 탄다는 다섯 살 여자아이의 손이 세상에 굳은 살 투성이요.
운동에다가 까졌어요.
운동하다가요?
아이들이 보통 울고 그러지 않아요?
아파도 암벽 타기가 좋다는 아이.
너무 즐거워요. 표정이 너무 밝아요.
너무 좋아해요.
하지만 암벽에서 내려오면 영락없는 다섯 살 꼬마.
어머 어머.
룰루랄라 자전거를 타다가 동생한테 뺏기자 금세 터진 울음보.
아유.
그럴 땐 미소리의 울음을 뚝 그치게 할 특효약이 있었으니 그건 암벽 타기. 언제 울었냐는 듯.
어머.
오, 금세 비장해진 얼굴.
근데 표정도 바뀌네요, 진짜.
네가 할 거야?
암벽에 있어서만큼은 알아서 착착.
미소리 출발!
출발.
길을 비켜라. 암벽 신동 나가신다. 한치의 흔들림도 없는 눈빛. 다섯 살 나이에게서는 도저히 나올 수 없는 소나기 힘과
그러게요. 저거 정말 손님이 있어야 되는데.
무서움을 잃어버린 듯한 대범함. 신동 맞다 맞아.
어머.
누구도 말릴 수 없는 미소리의 질주 본능. 정상에 도착한 신동의 이 결연한 표정을 보시라.
다섯 살 같지가 않아요. 어.
여기로 말할 것 같으면 건물 오 층 높이인 십오 미터 상고. 더욱 놀라운 건 미소리가 암벽을 타기 시작한 지 이제 한 달밖에 안 됐다는 것. 때는 바야흐로 올여름의 초입. 그런데 어느 날 누가 가르쳐주지도 않았는데 벽을 타기 시작했다. 그렇게 한번 올라가면 몇 시간을 매달려 있더니 이제 이 인근에서 유명 인사가 됐다고. 그런데 다섯 살 아이가 하는 걸 어른이 못할 소냐? 담당 피디 의기양양하게 밧줄에 몸을 실어보는데
어, 저게 만만치 않은데요.
피디 삼촌 잘할 것 같아?
아니요.
미술아 잘할 것 같아, 못할 것 같아?
못할 것 같아.
미소리가 지켜보는 가운데 마치 계단 올라가듯 성큼성큼 올라가는 담당 피디. 그렇지, 어른의 체면이 있지. 하지만 딱 거기까지만.
반이나 올라갔어요?
무서울 것 같아요. 아이고.
발을 풀리고.
오.
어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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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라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
무섭죠?
아, 오늘 담당 피디 미소리 앞에서 체면 제대로 구겼다.
무서운 걸 떠나서 밑에를 쳐다보면 못 올라가요.
아.
이번엔 또 다른 도전자가 나타나.